엄마, 나만 아빠 없어? 친구들은 둘이 오는데. 진우야, 우리도 셋이던 때가 있었어. 나는 늘 사진으로만 아빠를 배웠습니다. 웃는 얼굴 한 장, 흑백 사진 몇 장. 8년 전 트럭 사고로 아빠는 죽었다고 들었어요. 사망신고까지 했다고 엄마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죠. 그래서 난 일부러 아빠 얘기를 잘 안 했어요. 엄마가 울까봐, 괜히 아프실까봐. 그날도 그냥 발목 삐끗해서 응급실에 온 거였어요. 엄마는 접수대에서 보험 서류를 쓰고 있었고 나는 휠체어에 앉아서 심심하다고 투덜거렸죠. 그때 어떤 남자가 다가와 부드럽게 물었습니다. 진우군, 많이 아프지? 축구 잘하나 보네. 첫마디부터 이상했어요. 목소리가 이상하게 익숙했죠. 엄마가 고개를 드는 순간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손에서 펜이 떨어지고 혀가 굳은 사람처럼 서 있었죠. 선생님, 우리 또 봤죠? 나도 모르게 그렇게 물었어요. 그 의사는 잠깐 눈을 피하더니 말했습니다. 아니야, 처음 보는 얼굴이야. 미소는 엄청 어색했어요. 집에 오는 택시 안에서 엄마는 한마디도 안 했습니다. 차에서 내리자마자 다락방으로 올라가시더니 민호 유품 상자를 꺼내 혼자 울면서 뭔가를 읽고 있었어요. 그날 밤 엄마는 잠을 못 자고 창밖만 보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엄마가 말했어요. 진우야, 아빠 살아있을지도 몰라. 나는 웃어야 할지 도망쳐야 할지 몰랐습니다. 죽은 아빠와 똑같이 생긴 의사, 그리고 떨리는 엄마의 눈. 지금부터 시작되는 이야기는 내가 아빠를 다시 만나는 과정입니다. 전체 스토리는 아래 영상을 클릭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이야기에 힘이 됩니다.